$6 billion in revenue. Mm -hmm. The Women's World Cup generates $131 million in revenue. If you want to talk about pay disparity, the Women's World Cup players get paid out 20% of the total revenue. The men get paid out 7%. As a percentage point, they are getting much more. The problem is for anybody desiring equal pay, and by the way, I think equal pay. 스포츠 경기만 한다고 돈이 나오는 게 아니죠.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스포츠에 기업들의 광고가 붙고 후원이 생기는 거고요. 따라서 선수들의 인기와 기량이 필수 요소인데요. 여자 축구 국대에 과연 뛰어난 경기력이 있을지 여자 월드컵 경기 하이라이트를 보겠습니다. 자 몰고 들어가는데 어 골키퍼 밀치기 장렬. <laughs> 어, 같은 팀도 밀어버렸어요. <laughs> 골로시 부리다가 나가리 됐죠. 자 노마크 찬스 태포동 미사일슛. <laughs> 어저 어려운 걸 해냅니다. 걷어내기 어 골대로 갔죠? 자체골. 그래서 한골 넣었죠. 골, <laughs> 골 들어가는 거 지켜보고 있고요. 엑스맨인가요? 여자 스위스 축구 국대와 15세 남자 유스팀 대결 함께 보겠는데요. 빨간색이 여자 국대고요. 경기 시작합니다. 남자 팀의 성공입니다. 형팀 코너킥. 자, 걷어냈죠. 여성팀 플리 t 입니다 k it's pretty. Oh, shoot, go in. Oh, you're t 자, 좋았고요 1대1이죠 패스 좋습니다 한번 제끼고 크로스 아, 걷어냈는데 굴절됐죠 지금 골키퍼 상대팀에게 패스를 했고요 슈 꼬리 자, 이대1로 앞서 나갑니다. 패스가 좋았구요. 자, 몰고가다 뺏기기 장렬 아 수비 또 놓쳤죠. 예. 네. 예. 아, 다시 들어갑니다. 자, 3대 1이죠? 예. <웃음> <웃음> 아 골키퍼 나온 거 보고 어 제대로 찔러 넣었고요. 아 결국 경기 6대 6로 마무리가 됩니다. 15세 유수에게 발렸죠. 네. 이번에는 호주 국대 대 15세 유수 대결이고요. 지난번에 보긴 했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흰색 여자 국대고요. 자 패스 잘 줬죠. 골대 앞에서 대역진 슛 거린. 갑자기 대역진이 됐어요. 자 남자팀 코너킥. 아슛날렸때 뒤돌아서기 장렬. <laughs> 아 결국 골로 연결됩니다. 자 문절에서 빼앗기기 장렬. 침착하게 또 골로 연결됐죠. 네. 결국 여자 국대의 7대0으로 패배를 합니다. 동일 임금을 주장하기 전에 동일 실력부터 갖춰야겠죠. 실력도 없이 동일 임금을 주장하는 것은 전문용어로 도둑놈의 심보고요. UFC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여성 파이터 론다 로우지가 이런 여자들의 주장에 일침을 가합니다. We've got quite a large pay dispute happening with our Australian women's soccer team at the moment. Is it frustrating for you as someone who's so prominent in your sport? And we heard you say on the Ellen show the other day, you are the richest fighter in UFC, that that sort of thing is still going on? I think that how much you get paid should have something to do with how much money you bring in. 아 런다누나가 속시원하게 일침을 가해줬고요. 여성들이 더 많이 버는 뷰티나 모델 분야에서 실력도 없는 남자가 더 많은 연봉을 달라고 한다면 개거품을고 달려들겠죠. 각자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실력을 쌓아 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